다른 공장에 놀러 왔다가 지금 뭐, 어, 사건이 크게 터졌다고 해서 지금 놀러 왔습니다. 자, 어, 지금 뭐, 뭐가 구멍이를 찾고 못 찾고 하는데 지금 뭔 일 있습니까 지금?
꼬리
오메.
살아있습니다.
어, 사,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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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지금부터 살아있는 고양이 좀 뺄게요.
알았지?
아, 안에 움직이는데?
고양이다.
그, 요, 잡을 때 조심해야 돼. 잡을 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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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할켜보니까 조심해야 돼, 굉장히.
못 잡아요.
새끼 고양이입니다.
와, 이거, 이럴 수가.
튀어나와버려 시켰는데 나 진짜 푹 튀어나와버려.
어, 옆에서 이제 튀어나온다고 <laughs> 응원하고 계십니다. <laughs>
살짝 제끼고
와, 요즘에 이런 일들이 많아요.
뜯지 말고.
오, 오,
뜯어야
어? 위로 올라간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옆으로 가버렸어.
뜯지 않았어요?
없어?
왜요?
없어?
어!
올라가 본다. 안 보이는 봐.
위로? 위로 올라간 거야?
아, 우리 어디다 샀냐?
저 차가 새 차인데, 어, 고양이가 지금 들어가가지고, 어,
잠깐 내려볼까요? 살짝 내려볼게요. 살짝 내려볼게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양방어구만.
저기 있다. 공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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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저기 보여요?
잡아.
저기요?
우와.
좋지, 좋지. 밑으로 내려가. 어디 갔다는 거요?
저거 저
내려가지고,
위로 올라가.
저기 있다.
여기 있잖아요.
어, 거기 있다, 거기. 쫓아. 여기 있구만요.
내려서 도망가게끔 차라리 차.
어, 어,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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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공양 여기.
저?
다시 올릴게요.
빨리 잡아.
네, 거기 보여요?
또 숨어버렸냐? 또 들어가 붙여?
또 어디 올라가 버린 것 같은데?
쫓아야지.
여기, 여기, 공장님.
빨리 잡아, 손으로.
아니, 손을 잡을게가요. 공간이 안 나요. 저 보이죠? 털. 고양이 털 보이죠?
째까미 새끼냐?
언더커버 조금 더 컸어요. 공장님, 여기 후레쉬요.
다 뜯어버려.
아, 있다.
터지게, 이제.
아, 여기 있다.
여기요. 여기도요.
여기 있다. 올라간다. 우, 귀여운 거.
또 올라갔어?
새끼 고양이네.
오, 귀여워. 주식이 엄청 귀엽네.
새끼 고양이.
안 내려와.
어, 손 닿겠다, 이제. 손 닿겠어, 여기. 여기 손, 손 닿겠어. 여기 온다.
잡으면 안 물어.
잠깐만요.
고양이는 안 물어.
냥, 일로 와. 일로 와.
고기 들어갔다, 이거.
와, 어, 귀여운 거.
이리 와. 일로 와.
깔끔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아, 반장님 제가 살살 빼볼게요.
와, 이거 아기 호랑이, 호랑이가 생겼네.
일로 와.
왜 이쁘게 생긴 고양이가 다 있대?
여기 좀 풀어볼까요? 그냥, 아, 여기는 반바구나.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여기 나온다, 나온다. 에이.
일로 와. 공유 잠깐만요.
깔끔히 쑥 잡아당겨.
잠깐만요. 내가 제대로 한번 혹시 목도 어떻게 되죠?
안 물어.
코팅 장갑을 하나 끼고 내가 제대로 한번 잡아봐야죠.
이거 후레쉬를 비치니까 어, 못 나가고 있어. 야. <laughs> 볼테기가 아주. 야, 얼른 가. 호랑이 닮았어. 에? 호랑이 닮았어. 야.
음, 잠깐만요.
일로 와. 아이고, 이쁘다.
옳지. 옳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그렇지.
발톱 세우지 말고. 발톱 세우지 말고.
그렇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잡아야 돼, 고양이, 고양이는?
와, 꽉 잡어. 등, 등 쪽으로 잡어. 목덜미 있는 쪽, 저 뒤에. 목, 그 등, 그, 목덜미 있잖아.
예.
뒤쪽으로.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그렇지. 딱 못 당하게 잡고, 딱 제대로 자세 잡어. 이제 들어가면 못 나오니까 놓치면 안 돼.
짱박이 무생만 잡아내는지.
무니까 조심해야 돼. 내 날 물 꽉 물어버리더라고. 그래갖고 물어도 끝까지 안 놔줬잖아, 내가.
아.
계속 물고 있는 거야. 하고 저쪽에 내가 풀어줬는데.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이, 이리 와.
어, 어야, 야.
뭐냐?
야, 야, 야. 야, 빼줄게, 빼줄게, 빼줄게.
잡았다. 제대로 잡았다.
빼줄게.
이제 그 상태로 살살 천천히 해도 돼.
빼줄게, 기다려.
천천히.
음, 빼줄게, 기다리세요.
갖고 가서 길러라.
아따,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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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어야. 너 도와주는 거야, 지금.
이 엔진이 뜨겁나?
도와주는 거야. 아니, 시동을 그 견인해 와서 이렇게
어디까지 와서 그래?
아, 견인.
뜨겁진 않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저기 나 나오기 힘들게 같구만.
아니, 나오기 힘든 게 아니고 얘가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구나.
안 나오려고.
예, 안 나오려고.
위, 위협을 느끼고 그래.
그러니까 겁먹어가지고
입이 있는 데는 잡아, 모르는 게.
목덜미를 딱 잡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발, 다리로 안 나오려고 버티고 있어요. 어야, 너 도와주는 거야, 지금? 어, 너 도와주는 거야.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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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자자자자자.
너 도와주는 거야. 어야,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야, 너 도와주는 거야.
어이.
음, 그래, 그래.
어이.
어, 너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는 거. 빼줄게. 하나씩, 하나씩 빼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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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이쁘다, 이쁘다.
나왔다. 아, 그래?
어야, 어야, 이쁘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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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옳지.
세, 세, 세. 아니, 아니야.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내려와, 내려와. 어야, 어야, 어야.
목덜미 잡아, 목덜미.
어야.
목덜미. 목덜미를 털을 잡아, 털을. 오케이, 와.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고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성공. 성공.
사기구만.
성공, 성공. 새끼, 새끼.
삭새끼요.
와.
어?
예?
고양이 새끼 아니라 삭새끼요, 삭새끼.
와. 아니, 고양이 맞아요.
어?
고양이 맞아.
고양이 맞아요.
어, 후레쉬 너무 붙이지 말고.
와.
삭새끼지?
와. 잡았어. 구했다. 가자. 가자, 가자. 자, 구했습니다. 구했어요. 자.
어.
여기 고양이 키우잖아요.
어, 닫어. 딱 닫아야 돼. 오케이. 성공.
없어, 죽어버렸어.
후. 자, 성공했습니다. 자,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아, 진짜. 아, 성공. 자, 이 차에 들어가서, 와, 진짜 엄청 고생했네요. 아, 진짜. 자, 고양이 구출작전 성공. 자, 고양이를 지금 이제, 어, 이 차량이죠. 이 차량인데, 고양이를, 어, 이제 잡았어요. 어, 이제, 예, 잘 어떻게 구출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들은 원래 습성이, 음, 다른 곳에서 살질 못합니다. 그래서, 어, 잡힌 곳, 현재 그 처음에, 아, 잡혔던 곳에서 이렇게 거기서 바-, 어, 이렇게 풀어주기로, 어, 결정을 했고요. 어, 이 차주님이신데, 에, 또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어, 견인 또 <laughs> 해가지고 오늘 일도 못 보시게 만들고 아주 괘씸한 녀석이죠. 일단은 가-, 어, 이제 제가 저 현지까지 가서 한번 이렇게, 어, 이렇게 방생 한 대까지 제가 한번, 어, 저, 어, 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오늘 주인공이죠. 요, 요, 고생 많이 했어요. <laughs> 고생, 아, 진짜. 자, 일단, 어, 이동, 이동하면서 자, 볼게요. 자, 박스를 차에다 싣고, 어, 안에 귀여운 녀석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오케이. 자, 한번 이동을, 자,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편했는데.
자, 아이고. 자, 따라가 볼게요. 자, 쭉 이동을 하고 있죠. 자, 앞차, 아, 차 안에 있습니다.
한참을 가고 있습니다. 한참을. 자, 어, 학교 내인데요. 어, 학교, 어, 자, 학교인데요.
부설고등학교. 고등학교입니다.
일단은 뭐 고등학교네요. 고등학교. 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자,
애기가 왔네요.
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 어, 지금 보면,
아, 견인하면은 또 바퀴가 네
네.
자,
바퀴가
네.
이야,
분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잠깐 뛸 수 있어요.
네.
그거 정상적으로 운행하면 그게 주어져요.
아.
주어져요.
자, 왔습니다.
보통 어디 있었어요?
저, 저 차 저 원래 저기 있었거든요. 네 번째.
그러면 여기다가, 아, 여기서 생활했던 애 같아요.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주위 환경이 익숙하니까 어미를 찾아갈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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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을 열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간다. 아, 자, 됐습니다. 쏜살같이 가버렸네. 음. 자, 쏜살같이, 어, 차 밑으로, 또 다른 차 밑으로 들어간 게 아니지? <laughs> 아, 에, 에,
그러면 곤란합니다, 진짜.
<laughs> 다시 또 오야 진짜.
예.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아, 저
자,
감사합니다.
음료수 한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네, 전부 만나가지고 고양이가 호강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목숨, 음, 에, 한 목숨 살렸어요. 자, 어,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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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어, 방생까지, 에, 구출해서 방생까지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 뿌듯하네요. 자, 우리 저 숨은 공로 <laughs> 잘 찾아갔을 것 같아. 에, 자, 이만 마칠게요.
예, 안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